여러분 안녕하세요. 현대사회는 모든 문서나 개인적인 자료, 사람들 간의 소통이 컴퓨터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관련된 내용들이 파일로 저장되게 됩니다. 그만큼 보안이 중요해졌지만 아직도 그런 중요한 파일들을 그냥 저장하는 분들이 대다수죠. 지금부터 각종 문서, 파일, 폴더, USB 드라이브 등을 암호를 걸어서 안전하게 저장하는 다양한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본인에게 맞는 방법으로 여러분의 파일들을 안전하게 저장하도록 하세요. 자, 우선 첫 번째로 문서에 보안을 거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 작업을 하실 때 문서 작업을 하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죠. 자, 그럴 때 그 문서에 보안을 걸어 놓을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문서 같은 것들을 그냥 저장하시는데, 자, 문서에도 전부 보안을 걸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한글 에이치더블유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글에서 작업을 하시고 저장을 하실 때 파일에 가서 그냥 저장으로 들어가시죠. 자, 여기 들어가지 마시고요. 상단 메뉴에 보면 보안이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문서 암호 설정이 있고 공인 인증서로 암호할 수도 있고 인증서로 전자서명할 수도 있죠. 이 한글은 아무래도 공공기관에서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암호를 설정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실 때는 암호 설정만 하셔도 안전하게 저장을 하실 수 있어요. 자, 문서 암호 설정 들어갑니다. 자, 문서 암호 주시고 암호 확인 주시면 되겠죠. 자, 보안 종류는 보통과 높음이 있는데요. 보통으로 주시게 되면 버전에 상관없이 이 암호만 알면 열어볼 수 있지만 보안 수준 높음으로 주시면 한글 이천칠부터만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자, 암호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넣고요. 자, 암호 확인 또 하죠. 자, 이렇게 넣습니다. 자, 그 다음 설정하신 다음에 파일에 가서 저장하기 하시면 이제 암호를 모르면 그 파일은 열어볼 수가 없는 거죠. 자, 안전하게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엠에스 word가 있습니다. word 프로세서의 양대 산맥이죠. 에이치더블유피와 엠에스 word. 뭐 그 외에는 거의 쓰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자, 새 문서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입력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그냥 저장하지 마시고요. 여기 보시면 정보라고 있습니다. 이 정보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제일 상단에 문서 보호라고 있죠. 자, 사용자가 이 문서에 변경할 수 있는 범위를 제어한다고 합니다. 자, 이 문서 보호 부분에 눌러주시게 되면 암호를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암호 설정 들어가시면 이 파일의 내용을 암호화할 수가 있죠. 자, 그 대신 암호를 잊어버리면 복구할 수 없는 거죠. 암호를 입력을 했어요.
자, 그 다음 확인하시고요. 자, 한 번 더 확인해 달라고 하죠. 자, 이렇게 넣습니다. 자, 그 다음 확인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저장해 주시면 이제 암호를 모르면 이 문서는 열어볼 수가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엑셀이 있죠. 자, 엑셀도 암호화로 저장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통합 문서 들어가서, 어, 아무거나 입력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 다시 파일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저장하지 마시고요. 정보로 또 들어가세요. 자, 여기도 똑같이 통합 문서 보호라고 있죠. 자, 여기 눌러주시면 암호 설정이 나옵니다. 자, 여기도 좀 전에 word와 똑같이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이제 암호를 모르면 엑셀 파일은 열어볼 수가 없겠죠. 엑셀 문서 같은 경우에는, 어, 특히나 자금이나 그런 관련된 정보들이 많이 저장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엑셀 파일 같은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암호를 걸어서 저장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자, 그 대신 암호를 잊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거는 복구를 할 수 없습니다. 자, 이런 암호화를 설명을 드릴 때 항상, 어, 잊어버리면 어떻게 하나요? 하고 물어보시는데, 암호를 잊어버렸을 때 아무 때나 복구할 수 있다면 그건 암호화된 게 아니죠. 자, 그러면 암호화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암호화 했을 때는 따로 적어 놓으시든지 잘 보관을 해 놓으셔야 되겠어요. 자, 그 다음은 또 하나의 대표적인 문서 포맷 방식이 pdf죠. 자, 이 pdf에서 암호를 걸 수가 있는데요. 이 pdf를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어도비의 아크로벳 리더가 있죠. 자, 그런데 그 아크로벳 리더에서는 암호화를 할 수가 없고요. 아크로벳 디스틸러라는, 어, 그 프로 버전이 있어야만 암호화를 걸 수 있는데, 그거는 또 유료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 무료로 암호화를 할 수 있는 npdf라는 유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npdf는 아이블로그박스 점 컴 여기서 다운을 받으시면 돼요. 자, 이거는 무료 freeware고요. 오픈 소스이기 때문에 기업체 같은 데서도, 어, 그냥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npdf를 다운을 받으시면 암호화하는 기능 말고도 뭐 파일을 합친다든지 워터마크를 넣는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제공을 합니다. 자, 근데 암호화를 줄 수 있는 게 이번 시간의 목적이죠. 자, 여기 내려가시게 되면 npdf 영 점 구 점 삼 점 일이라고 나오죠. 자, 삼십이 비트, 육십사 비트 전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다운받기 합니다. 자, 다운로드 됐네요. 자, 폴더를 열고 바깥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고 바깥으로 뺐어요. 자, 이제, 어, 이거 실행해서 설치해 주시면 되겠죠. 자, 더블 클릭합니다. 다음 합니다. 사용자 계약에 동의해야 되겠죠? 다음 합니다. 자, npdf 프린터 설치하기에서 처음 설치하시는 분이나 문제가 있어서 재설치하시는 분은 반드시 체크하라고 하죠. 자, 이거 체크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합니다. 설치하겠습니다.
완료하겠습니다. 이 npdf는 무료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바로가기가 같이 끼워서 설치가 돼요. 어, 이거는 바로가기이기 때문에 그냥 지워주시면 됩니다. 필요 없으신 분들은 지우시도록 하세요. 여기서 pdf util 도구라고 있죠? 자, 실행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pdf 파일 합치기, 뭐 추출, 회전 여러 가지가 있죠. 자, 여기서 pdf 파일에 암호를 걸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요. 이미지만 추출할 수도 있고요. 텍스트만 추출할 수도 있고, 페이지에 워터마크 같은 걸 넣을 수도 있고요. 글자 워터마크도 가능하죠. 또는 피디에프의 각 페이지를 이미지로 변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암호 걸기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다음 합니다. 자, 피디에프를 하나 꺼내놨어요. 자, 파일 선택 누르시고요. 자, 바탕화면 가셔서 지금 금방 꺼내놓은 pdf 파일 선택합니다. 자, pdf 파일이죠. 열기 합니다. 여러 개의 파일을 동시에 선택할 수도 있어요. 자, 사용자 암호 넣고요. 소유자 암호 넣습니다. 자, 두 가지가 다르게 들어가야 되겠어요. 자, 여기에 빈 값을 입력하면 암호가 해제된다고 하죠. 이렇게 암호화 해제할 때는 값을 넣지 않고 이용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암호화 레벨이 나오죠. 어, 사십 비트와 백이십팔 비트가 있죠. 당연히 백이십팔 비트가 더 강력하게 암호가 걸리게 됩니다. 백이십팔 비트 주면 뭐 거의 풀 수 없다고 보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지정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보안 옵션이 있네요. 뭐 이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자, 여기서 저장합니다. 자, 바탕화면에 테스트라고 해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는 지금 보이죠? 내 컴퓨터에 pdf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어 있으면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되지만 암호화가 걸려 있으면 이런 식으로밖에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더블 클릭해서 열어볼게요. 자, 그러면 바로 암호 입력이라고 나오게 되네요. 자, 여기에 암호를 입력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바로 열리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문서들 피디에프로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 중요한 문서는 이런 식으로 암호를 걸어서 이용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어, 윈도우 텐의 기본 기능에서 가장 쉽게 이용할 수 있는 파일과 폴더 암호화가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파일을 암호화를 하려고 해요. 그러면 우측 버튼 누르고, 자, 여기 있는 옵션 창에서 속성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일반에서 제일 아래에 보시면 고급이라고 있죠. 자, 고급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데이터 보호를 위해 내용을 암호화라고 있죠. 여기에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어, 이 파일도 암호화가 됩니다. 자, 여러분이 컴퓨터 시작하고 윈도우 들어오실 때 계정이 있으셔야 들어올 수가 있죠. 윈도우 정품 쓰시는 분들은 전부 계정을 이용을 해서 처음에 들어오게 되죠. 자, 그럴 때 이 파일을 암호화한 계정과 동일한 계정의 컴퓨터에서는, 어, 따로 암호를 입력하지 않아도 알아서 열리게 됩니다. 자, 하지만 계정이 다를 경우에는 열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런 방식은 이 파일을 내 컴퓨터에서만 이용을 하신다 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암호를 걸어 두시면 다른 컴퓨터에서는 이 파일을 열어볼 수가 없는 거죠. 자, 하지만 내 컴퓨터에서는 그냥 열 수가 있습니다. 암호 입력 같은 거 필요 없어요. 자, 확인해 볼게요. 적용하죠? 자, 그 다음 파일만 암호화 할게요. 확인했어요. 확인하죠? 자, 여기 보면 자물통이 걸려 있어요. 자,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열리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열 수 있죠. 하지만 암호는 걸려 있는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암호가 걸려 있지만 그냥 열 수 있는 건 이유가 뭐라고 그랬어요? 자, 이 컴퓨터에 들어올 때 윈도우 계정이 어, 암호를 건 계정과 사용하는 컴퓨터 계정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즉, 다른 컴퓨터에 가면 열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암호화 해제할 때는 우측 버튼 누르시고요. 다시 속성 들어가셔서 고급 들어가셔서 암호화 끄시면 되겠습니다. 확인하시면 되겠죠. 적용, 확인하시면 자물통 모양 또 없어졌죠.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내 컴퓨터에서만 보는 파일이나 폴더들은 암호화를 걸 수 있어요. 자, 이런 폴더도 우측 버튼 속성 들어가셔서 고급 들어가신 다음에 데이터 암호화 해주시면 이 폴더도 암호화가 걸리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암호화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그 다음 USB 드라이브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암호화할 수 있는 방법이 윈도우 자체에 들어있는데, 자, 이거는 BitLocker라는 윈도우 기본 앱이 되겠는데요. 자, 그 대신 윈도우 텐 홈 버전에는 없고 윈도우 텐 프로 버전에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BitLocker로 걸어버리면 윈도우 텐 홈 버전에서는 열 수가 없겠죠. 자, 그래도 윈도우 자체적으로 가장 강력하게 걸 수 있는 방법이니까 이 BitLocker도 알아보고요. 자, 그 다음은 윈도우 버전에 상관없이 외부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암호화를 하는 방법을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BitLocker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USB 메모리에 중요한 자료를 저장하는 경우가 있죠. 뭐 개인적인 일기라든지 공인인증서라든지 중요한 서류라든지. 그런데 그런 USB 메모리를 분실하게 되면 큰일 나죠. 남들이 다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경우를 대비하기 위해서 USB 메모리에 암호를 걸 수가 있습니다. 이 BitLocker는 뭐 USB 메모리뿐만이 아니고 드라이브에도 다 걸 수 있는데, 아무래도 USB 메모리에 이 락을 거는 게 제일 활용도가 높아요. USB 메모리를 컴퓨터의 USB 단자에 꽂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뜨게 되겠죠. 자, 여기에 우측 버튼을 클릭하세요. 자, 그러면 위에서 네 번째쯤에 BitLocker 켜기라고 나오죠. 자, BitLocker 켜기 합니다. 자, 그러면 초기화한 다음에 이 드라이브의 잠금을 해제할 방법을 선택하라고 하죠. 자, 보통 암호를 이용해서 해제해야겠죠. 스마트 카드 같은 것들은 우리가 보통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암호를 이용합니다. 자, 암호 입력을 할게요. 암호에는 대소문자, 숫자, 공백 및 기호를 포함해야 한다고 하죠.
자, 입력을 했습니다. 다음 합니다. 자, 그러면 복구할 키를 백업을 한 방법을 선택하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암호를 잊어버렸을 경우 복구 키를 사용해서 드라이브에 액세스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있으시면 계정에 저장하셔도 되고요. 파일로 저장하거나 복구 키를 인쇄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른 거 다 찝찝하다, 인쇄를 하겠다 하시면 복구키 인쇄 누르시고요. 프린터로 인쇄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pdf로 저장을 할 수도 있겠죠. 프린터가 연결 안 됐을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럴 때는 마이크로소프트 Print to pdf, 자, 이걸 이용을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인쇄합니다. 자, 어디에 저장할지 물어보죠. 바탕화면에다가 저장을 할게요. 파일 이름을 주셔야겠죠. 자, 암호해서 저장했습니다. 자, 그 다음 다음 합니다. 자, 암호화할 드라이브 공간 선택하라고 하죠. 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지금 이 USB 메모리에 아무것도 저장이 안 돼 있고 깨끗한 상태예요. 그러면 사용 중인 디스크 공간만 암호화 하시면 되겠고요. 이미 사용 중인 메모리거나 디스크일 경우에는 전체 드라이브 암호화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대신 이미 파일들이 저장이 돼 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리겠죠. 자, 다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용할 암호화 모두 선택하라고 하죠. 자, 윈도우 텐 버전에서는 백이십팔 비트 암호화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 전 버전하고는 호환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윈도우 텐 전 버전을 이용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럴 때는 호환 모드를 이용을 하시고요. 윈도우 텐에서만 이용하시겠다 하면 새 암호화 모드 이용하시면 되겠죠. 자, 물론 새 암호화 모드가 훨씬 안전하겠죠. 백이십팔 비트는 현재로서는 풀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저는 호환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 다음 합니다. 자, 준비되었냐고 나오네요. 자, 암호화 시작하겠습니다. 자, 암호화하는 중이라고 나오죠? 자, 드라이브 일 점 육 퍼센트 완료된 상태인데요. 어, 이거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미 여기에 파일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보다는 파일이 없는 상태에서 암호화하고 필요할 때마다 파일을 복사해서 넣는 게 훨씬 빠르게 이용할 수가 있겠죠. 자, 암호화가 끝났네요. 어, 시간이 의외로 조금 걸립니다. 자, 그래서 자료가 이미 들어있는 것보다는, 어, 새로운 USB 메모리에 암호화를 하고 그 다음에 복사를 하는 방식이 조금이라도 빨리 이용할 수 있고요. 자, 이 방식은, 어, 여러분들이 USB 메모리를 버리시거나 하실 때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 게 그 자료를 전부 살릴 수가 있죠. 자, 그러나 일단 전부 포맷해서 이렇게 암호화까지 한번 걸어서 버리시면 절대 풀 수가 없겠죠. 이렇게 안전하게 저장을 하도록 하세요. 자, 닫기 합니다. 그러면 이제 USB 메모리를 제거했다가 다시 한번 끼워 볼까요?
자, 그러면 뜨죠? 이렇게 뜨기는 하는데, 자, 자물통이 걸려있는 상태가 됩니다. 더블 클릭해서 열면 암호를 넣으라고 나오네요. 자, 암호를 모르면 열 수가 없습니다. 자, 암호 넣어볼까요? 자, 암호 넣었어요. 잠금 해제합니다. 그러면 바로 열리죠? 자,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시면 파일들이 그대로 나오게 되고요. 자, 만약에, 어, 이런 파일을 안에다 넣겠다 하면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사용 방법은 똑같아요. 그대로 쓰시는데 암호가 걸려 있는 거죠. 이제 이 USB 메모리는 어느 컴퓨터에도 꼽든 간에 어, 더블 클릭해서 열 때는 이렇게 암호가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도, 어, 중요한 자료나 이런 것들은 드라이브에 놓지 마시고요. 이렇게 USB 메모리에 저장을 해 두시고 필요할 때마다 이용을 하시면 안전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어, 윈도우의 기본 기능이 아니고 암호화하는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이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윈도우 버전과 상관없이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Wise Folder Hider라는 프로그램이 되겠는데요. 이 프로그램이 프로 버전은 비용을 들여서 구매를 해야 되고요. 무료 버전은, 어, 개인 사용자에 한해서 이용을 할 수 있고요. 기능이 좀 더 적게 되겠죠. 자, 이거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 다운로드 합니다. 자, 다운로드 됐죠? 다운로드 폴더 열어서 바깥으로 꺼내 놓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앱은 설치한 다음에 컴퓨터를 재시동을 해 주셔야 돼요. 일단 사용자 계약에 동의하고요. 다음 합니다. 다음 합니다. 설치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다시 시작하겠냐고 물어보죠. 자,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대신 재시동을 해야 되니까, 어, 여러분이 미리 작업하던 것들은 다 저장을 해 놓으셔야 되겠죠. 자, 설치가 다 끝나고 재시동을 하게 되면, 어, 이렇게 Wise Folder Hider라고 바로가기 아이콘이 하나 생기게 됩니다. 자, 이것은 셋업 파일이죠. 자, 이건 버리도록 할게요. 자, 이 폴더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로그인 패스워드가 나오는데요. 자, 이거는 반드시 잘 기억을 해 놓도록 하세요. 어, 이거는 잊어버리게 되면 여러분이 풀 수는 없고 비용을 지불하고 패스워드 번호를 알아내야 되기 때문에 이 제작 업체에 또 메일을 보내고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꼭 기억을 잘 해놓도록 하세요. 자, 입력을 하고요. 컨펌 패스워드에 확인 다시 합니다. 자, 오케이 할게요. 자, 사용법은 정말 간단해요. 원하는 파일을 그냥 들어다가 여기다 얹으면 됩니다. 자, 이 폴더를 아예 들고 여기다 얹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플러스라고 나오죠. 자, 그 다음 여기 보면 폴더가 없어져 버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status에 히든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아니면 원하는 폴더를 우측 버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여기에 hide folder with wise folder hider라고 나오죠. 이걸 이용을 하셔도 돼요. 그냥 들어다가 얹으면 빠르죠. 자, 그리고 전부 영어로 돼서 좀 불편하다 하실 경우에는 어, 상단에 보시면 언어 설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 language라고 있죠. 여기서 한국어로 바꿔주도록 하세요.
자, 여기 보시면 코리안이라고 있죠? 자, 코리안 바꿔주면 전부 한글화가 되죠. 훨씬 사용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 폴더는 이 바탕화면 상에서 사라져 버렸죠? 자, 닫습니다. 자, 그러면 닫혔어요. 자, 이제, 어, 보이지 않는 그 폴더를 다시 보고자 한다면 여기 있는 Wise Folder Hider 더블 클릭한 다음 다시 실행을 해주게 되면 이렇게 비번을 물어보죠. 자, 이 비밀번호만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로그인 버튼 누르시면 바로 보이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 더블 클릭해서 바로 열어줄 수가 있습니다. 아, 간단하게 열어볼 수 있네요. 그죠? 자, 그 다음 자, 폴더 Hider 이거 닫고요. 탐색기로 한번 열어볼게요. 자, 탐색기 열었습니다. 바탕화면 누를게요. 자, 바탕화면에 지금 금방 폴더 있어요? 안 보이죠? 완전히, 어, 감춰진 거죠. 자, 만약에 이것도 불안하다, 좀 더 확실하게 암호를 걸겠다 하실 때는 자, 더블 클릭해서 다시 여신 다음에 자, 이렇게 비번 누르고 들어간 상태에서 자, 우측 끝에 보면 열기라고 돼 있죠? 자, 이거를 암호 설정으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중 암호가 걸리는 거예요. 이 폴더 Hider 앱이 열릴 때 암호 넣어야 되고요. 그 다음 이 폴더를 열 때 다시 또 암호를 넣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중으로 걸려서 훨씬 더 안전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거는 뭐 하나만 넣는 게 아니고요. 원하시는 대로 계속 넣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하시면 훨씬 더 안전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암호화 해제를 할 때는 여기 있는 열기 버튼 누르시면 숨김 해제라고 나오죠. 자, 숨김 해제하면 다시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윈도우에서 BitLocker를 지원하지 않는 버전일 경우에는 이런 방식으로 암호화를 해서 저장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피씨에서 파일이나 문서, 폴더, USB 드라이브를 암호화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상황에 맞고 적합한 방법을 이용을 해서 어, 여러분 파일을 안전하게 보호하도록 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